자, 이번엔 페이지 삼십육 쪽 부용고 문제 십이 번. 이항분포 엠피를 이 문제 이항분포 엠피를 따르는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n의 값이 일정할 때 분산이 최대가 돼. 그럼 브이엑스는 뭐가 되냐면 이거잖아. n, p, 그 다음 일 마이너스 p잖아. 이 값이 최대가 되려면 n이 일정한 값이거든. 그러니까 n은 숫자야. 상수라는 얘기지. 일- 상수라는 게 일정하다는 얘기잖아. 그치? 음. 변수가 변하는 거잖아. 일정하다는 건 상수로 딱 정해져 있다 이거지. 그럼 너의 브이엑스는 p의 일 마이너스 p다는 이 관계식에서 최대가 되게 하는 거니까 이게 이 차 함수랑 똑같은 거야. 예를 들면 그 한마디로 쉽게 하면 y는 x 일 마이너스 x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일, 영이고 일이니까 그림이 위로 볼록이잖아, 이렇게. 그럼 y가 최대가 되려면 이분의 일일 때겠지. 그 분산이 최대가 되려면 n의 값이 p가 얼마일 때? 이분의 일일 때야. 그래서 정답이 이분의 일이다. 오케이? 이게 최대 표본 허용 오차라는 건데, 최대 표본 허용 오차라고 하는 건데, 아, 이제 여기서 많이 이런 식으로 나와. 이항분포로. 오케이? 음, 간단하니까 일단 넘어갈게.